앞서 만난 피해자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몸캠 사기 수법을 분석해 보기로 했습니다.
네, 의도적으로 제작진이 접근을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신분이 들키지 않도록 꼼꼼하게 카메라를 가려주는데요. 자, 과연 그녀에게 연락이 올까요? 자, 이렇게 일상적인 대화가 오고 갑니다.
어,
그냥 친구 같아요, 꼭.
자, 우리가 찾던 그 여자일까요?
네가 튈까 봐.
바로 통화가 걸렸고요.
자, 바로 영상통화입니다.
응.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뭐야 이거? 어우.
자, 도착한 건 여성의 알몸 영상인데요.
<gasps> 어머, 세상에.
이게 지금 실화입니다.
예,
바로 왔군요, 바로.
수위 높은 유혹에 당황스러운 건 제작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로고가 있고 로고가 지금 사라졌고 여자의 벗은 몸이 지금 나오고 있고. 아, 또 끊었네 갑자기 또.
제작진의 정체가 탄로난 건 아닐까 걱정하던 순간 다행히 눈치를 못 챈 것 같고요.
아.
자, 오히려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며 파일 하나를 보내온 여자, 머뭇거리는 제작진에게 설치를 권유했습니다.
어,
네. 지금 이, 이쪽에서 보낸 파일이 이거거든요. 이게 지금 악성 코드로 의심되는 파일인데 이거를 전문가들한테 한번 가져가서 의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말씀을 드렸는데
이 파일을 설치하면 대체 어디로, 어떤 정보까지 해킹이 되는 건지 궁금한데요.
이게 지금 근데 이게 프로그램
와, 너무 무섭네요, 진짜.
야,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 프로, 네, 이 프로그램을 통하여 이렇게 이제 상세하게 해당 이제 apk 파일이 분석이 되시는데요.
아, 이제 분석이 됐네요. 아, 예. 네네. 음, 네네.
실제 모바일 화면에 이 apk 파일을 다운로드 시 이제 보이는 아이콘 사진이세요.
네네.
네.
어, 그럼 제가 그 악성 코드로 받았던 프로그램을 깔면 이런 아이콘이 핸드폰에 생긴다라는 소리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예.
네, 그 이 apk 파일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
권한이. 악성 코드 apk 파일이
아.
음.
실행하게 되면 이러한 권-, 권한들이 허용이 되어 피해자들의 이제 개인정보가 탈취되는 겁니다.
아,
피해자 휴대전화에 있는 연락처는 물론 개인정보가 담긴 문자까지 모두 협박범들에게 넘어간다는 겁니다.
위 화면 아이피 해당 주소 씨엔씨 서버로 permission 값들이 전송이 됩니다.
음. 만약에 깔게 되면 그 연락처가 이쪽 서버로 간다라는 소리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중국 서버인 것 같고 한문이 써 있고
중국 서버로 개인정보가 탈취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현재 중국에 근거지를 두고 있는 듯한데요. 직전에 대화를 나눴던 그녀를 찾는다면 조직을 소탕할 수 있지 않을까요?
녹화되는 화면이거든요. 로고가 있고 로고가 지금 사라졌고 이게 이제 고증이 됐으면 제가 한 건데 지금
보안업체 직원이라면 그 답을 알고 있을 텐데요.
직원 중에 이제 몸캠을 실행하는 뭐 직원이 있는 게 아니라 미리 구해둔 영상을 뭐 컴퓨터
그렇죠.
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화상 채팅을 이용할 때 대신 그 영상을 출력하는 장치를 쓰고 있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얼굴이 노출돼도 본인들이 사용하는 뭐 직원들 얼굴이나 이런 것들이 노출되지 않고 있고요.
우리가 만난 여자는 역시 가짜였습니다. 실시간 화상 채팅이 아니라 다 녹화 영상이었다는데요. 가짜 영상을 영상 통화창에 씌워 교묘하게 피해자들을 속여온 겁니다.
실제로 제가 보기에는 이, 이분이랑 지금 <laughs> 얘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지네요.
네.
음, 근데 실제 지금 제가 얘기하고 이런 게 지금 협박범의 피씨에는 이렇게 제 모습이 녹화되고 있는 건가요?
아, 진짜 위험하네요.
저기 옆에 분 있는 건, 있는 거는?
맞아요.
예, 지금 이건 녹화
네.
음.
프로그램이고요.
네.
여기서 이제 녹화를 해놓은 것을 저장을 하면 이렇게 지금 녹화된 내용들이 들어가게 돼 있고요.
아, 네네. 아,
이야, 세상에.
<laughs>
네, 근데 준비된 영상이라서 뭐 대화가 가능하거나 이러진 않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한계는 있지만 보통 몸캠 피싱에 사용되는 영상들, 피해자들의 영상이 뭐 오 초에서 십오 초 분량이면은 뭐 협박을
음, 음, 음,
음.
그렇죠.
진행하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같은
짧게 해도 상관없죠.
아,
경우는 뭐 화질이나
음.
음, 음.
뭐 분량 이런 게 뭐 상관이 없기 때문에 대화까지는 할 필요는 없고요.
음, 그래서 거의 다 음성을 또 꺼놓고 하더라고요. 제가 직접 어제 해- 했을 때는.
예, 제일 많은 대본인데 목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해킹 프로그램을 보내서 설치까지 유도해서 협박할 내용들,
아,
목소리로.
뭐 예를 들어서 개인정보들 이런 것까지 빼내서 그 다음에 이제 금품을 협박하는 경우죠.
음.
음.